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곳에 부르사 찬양 선교 방송 예배를 함께 드리고 찬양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땅 위의 모래알같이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 찬양 사역자들과 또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찾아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님 앞에 기도드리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저희들 매일과 같이 주님 앞에 정말로 바로 서기를 원하지만 이 험한 세상이 저희들을 정말로 매일과 같이 제, 제 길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 언제나와 같이 주님의 말씀을 기본으로 붙잡고 정말 주님 앞에 믿음으로 굳게 설 때 주님께서 저희들을 축복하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옵고 언제나 주님께서 저희들을 축복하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또 우리 국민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망설이고 있습니다. 과연 저희들이 가, 저들이 가야 할 길이 어디인가를 찾지를 못하고 있는 이때 오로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 저희들 무릎 꿇고 기도드리오니 저희들 기도드리올 때 정말 저희들이 기도 응답하여 주옵시고 정말 축복 내려 주옵시고 이 나라 대한민국이 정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차피 문재인 대통령 기름 부음을 주, 주셨으니 이 나라 이 민족을 올바로 끌고 나갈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로지 주님의 뜻대로 이 나라 이 민족을 정말 이끌고 더욱이 이 국정에 있는 사람들 자기 한 개인의 이익보다도 이 나라 민족의 운명을 더 중히 여기는 사람들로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끌어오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도 영원히 주님 앞에 맡겨오니 주님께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옵시고 축복 내려 주옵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찬양 선교 방송 앞으로도 부흥 발전시킬 수 있게끔 부흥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사업이 영원토록 주님 앞에 찬양 드리는 사업으로 진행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찬양 선교를 맡은 방근숙 대표님을 주님 앞으로 정말 그에게 축복 내려 주옵시고 이 사업을 올바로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이에게 지혜와 재능을 주옵시고 정말 이가 담대하게 나갈 수 있도록 그에게 담대함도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들고선 목사님에게도 축복 내려 주옵시고 더욱이 그의 입술에 기름 부음을 주옵시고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에게서 능력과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말씀을 듣는 저희들로 하여금 귀로 듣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정이 새기고 세상에 나가서 정말 세상과 싸워 이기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에 굳건히 서서 저희들 정말 세상에 있는 모든 영혼을 건지는 이런 사람들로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이 찬양방송 역시 정말 세계를 향해서 정말 전진하고 있사오니 세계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찬양 방송이 될 수 있도록 꿈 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미천한 발걸음 빨리 재촉해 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의 이 방송 예배도 정말 정확하게 제대로 끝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